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역의 예타 면제 사업 AI, 선택이 아닌 필수란 주제로 광주 전남 ICT협회 김영주 회장과 함께합니다.
어느새 AI는 매우 친숙한 단어가 됐습니다. 특히 우리 지역과는 애증의 단어가 됐네요. 지난 1월 29일 발표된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지역의 핵심 사업에 대한 경제적 분석 절차를 생략하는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으로 광주의 인공지능 AI 기반 과학기술 창업단지 조성이 선정됐습니다. 반면 불행히도 지난 설 연휴 다시 조류 인플루엔자 AI가 나타나는 바람에 명절 분위기를 망쳤습니다. AI 기반 과학기술 창업단지 조성은 사업비 1조 원을 투입해 광주 첨단과학산업단지 3지구 30만 평에 2027년까지 인공지능 연구원 설립하고 인재양성, 창업 생태계를 구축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초 역량인 인공지능 역량을 키우게 됩니다. 우리 광주가 다른 지역과 달리 하드웨어 기반 산업을 예타 면제 사업으로 신청하지 않고 국가의 미래가 달린 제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AI로 정부의 선택적 집중 지원을 받게 된 것이지요. 나라의 관련 산업과 지역 전략 산업인 자동차, 에너지, 헬스케어, 광산업 등의 인공지능을 접목하게 되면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융복합 신산업이 육성되고 관련하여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5일 새해 국정연설에서 미래 첨단기술 산업에 대한 투자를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13일 AI 활용 확대 국가계획을 수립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모든 연방기관이 그들의 업무력 증진을 위한 AI 전략을 세울 것을 지시했습니다. 사실 4차 산업혁명의 두뇌 부문의 핵심 기술인 AI는 단순히 산업전략 차원을 넘어 국가 안보의 가장 큰 우열을 가르는 전략이 된 것입니다. 이제 AI 사업의 성공은 바로 우리나라와 지역을 구하는 신의 한 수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 성공의 열쇠는 제4차 산업혁명의 개념적 정의인 초연결, 융합, 협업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기획 단계부터 지역의 3대 밸리 사업과 연계해 실험실에서의 기술이 아닌 산업 경쟁력과 직결되는 기술 개발, 인력 양성, 사업 모델이 창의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른 열쇠는 기존의 시장 참여자와의 철저한 교류 협력입니다. 삼성, LG, KT, SK, 네이버, 다음 등 전자, 정보, 통신, 플랫폼 기업들은 큰 돈을 투자하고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들을 지역으로 유치하는 노력 또한 필수입니다. 혼자 가기에는 너무 뒤지고 치열하고 급하고 버거운 분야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오늘은 광주전남 ICT협회 김영주 회장이었습니다. 김영주 회장은 광주전남 정보문화산업진흥원장을 역임했으며 공공기관 문화산업 분야의 경험을 갖춘 전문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